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라이버 레슨을 해드릴 건데요. 여러분들께서 드라이버 멀리 보내고 싶으시잖아요. 그런데 아무리 내가 세게 쳐도 멀리 안 가는 이유 뭔지 아시나요? 우리가 이제 드라이버는 공이 티 위에 올려져 있다 보니까 이 공을 세게 치려고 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동작이 있죠. 보통 이제 세게 치려고 할 때 상체가 먼저 공 쪽으로 덤벼들게 됩니다. 일단 상체가 이렇게 덤벼들면 다운스윙을 할 때 우리 드라이버의 이 헤드는 위에서 아래쪽으로 굉장히 가파르게 내려가게 되겠죠. 그렇게 되면 찍혀 맞기 때문에 스핀량이 굉장히 많아지고, 그리고 찍혀 맞아서 스카이볼, 뽕샷이라고 하죠. 뽕샷도 나오고 슬라이스도 나오고, 그렇기 때문에 이 거리는 아무리 세게 친다고 해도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무조건 다운스윙을 하실 때 이 상체와 어깨 분리를 하셔야 돼요. 올라가서 공 쪽으로 내가 덤벼드는 게 아니라 백스윙 올라가셔서 이 우리의 어깨를 이렇게 분리를 시켜야 됩니다. 상체와 이렇게 경직된 상태로 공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분리. 그러면은 우리 머리 축도 왼쪽으로 넘어가지 않고 공 오른쪽에서 이렇게 지켜준 상태로 임팩트를 하기 때문에 올바르게 상향 타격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, 그리고 어깨를 우리가 이렇게 상체와 분리를 했을 때 가속을 낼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지금 하체를 붙여놓고 이렇게 하체를 붙여놓고 공을 쳐도요, 어느 정도 속도를 낼 수가 있죠. 이 상체와 어깨를 분리를 좀 시킨다면요. 그렇죠? 지금 이렇게 붙여놓고 쳤는데도 사실은 어 글쎄요, 한 지금 잘 안 보이지만 한 그래도 이백이십 정도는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공을 세게 치고 싶으시다면 먼저 이 부분부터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죠. 절대 달려들면 안 되고 이 우리 어깨가 다운스윙을 하실 때 분리시키는, 분리시키는 연습. 이렇게 분리를 하시면 이 왼쪽 어깨가 턱에서 약간 멀어지는 느낌이죠. 이런 식으로 빈스윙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백스윙 하시고 분리, 분리, 스윙, 분리, 분리, 스윙. 네, 그래서 상체가 달려들고 상체와 우리 어깨가 이렇게 분리가 잘 되지 않는 골퍼분들은 이렇게 연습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일단 스탠스를 굉장히 좁게 만들어 주시고요.
어드레스를 하셨을 때 공은 거의 왼발 쪽에다 두시고 약간 우리가 상향 타격을 해야 되니까 약간 어깨 라인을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여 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백스윙하고 분리하는 이 느낌을 가지시면서 스윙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. 이렇게 스탠스를 좁게 쓴 상태에서 어깨가 이렇게 상체에서 분리가 이렇게 잘 안 되면요, 분리가 안 된 상태로 공을 치면 이 공을 맞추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왜냐하면 좁게 섰기 때문에 조금만 몸이 가도 쓰러져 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서 어깨가 철저하게 분리시키면서 스윙. 자, 좁게 서시고 머리를 공보다 약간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여 주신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가서 이렇게 분리시켜서 치는 겁니다. 발은 일단 뛰지 않으셔도 돼요. 가서 이런 식으로. 자, 다시 한번 좁게 서시고 공 왼발 끝쪽에다가 두신 다음에 약간 기울여 놓고 백스윙 갔다가 분리. 분리가 잘 되셔야 이 볼 컨택이 잘 나옵니다. 근데 좁게 선 상태에서 공이 안 맞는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상체가 덤벼들 것이고 분리가 잘 안 되는 거죠. 백스윙 가신 다음에 분리, 분리. 힘 잔뜩 들어간 상태로 공 쪽으로 가면 절대 안 됩니다. 가서 분리, 분리, 그리고 헤드 편안하게 보내준다. 자, 왼발 쪽에 두시고 머리 오른쪽 살짝 기울여 놓고요. 백스윙 갔다가 분리. 그러면 사실은 이 공의 구질도 슬라이스가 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는 이제 몸을 하체를 많이 안 쓰고 상체랑 어깨를 분리시키면서 왼쪽으로 튀어나가지 않고 헤드를 편안하게 보내주는 이런 연습을 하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로테이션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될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당겨지는 이런 느낌의 스윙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구질도 약간 드로우성의 구질이 좀 나올 수가 있고요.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께서 잘 되셔야 이 공을 강하게 칠 때 이제 상체가 덤벼들지 않고 오른쪽에서 축을 잘 잡고 어깨가 분리된 상태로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 공을 강하게 치신다면 상체도 이제 덤벼들지 않고 분리가 잘 되실 거기 때문에 굉장히 공이 멀리 가게 될 것입니다.
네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레슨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